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어딘가에 두 사람이 서 있습니다. 한 사람은 경기도 평택의 거대한 반도체 공장, 팹, 팹이라 불리는 곳의 통제실에 있습니다. 방진복을 입은 그의 눈앞에는 인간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수십조 원짜리 기계들이 스스로 움직이며 내는 조용한 소음, 그리고 모니터에 쉴 새 없이 떠오르는 녹색 숫자들. 그 숫자는 곧 회사의 실적이고 대한민국의 수출액이며 자신의 통장에 찍힐 역대급 성과급을 의미합니다. 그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기회의 시간입니다. 같은 시각, 다른 한 사람은 경상남도의 한 중소부품 공장 앞에 서 있습니다. 평생을 바친 공장입니다. 하지만 오늘 그의 손에는 사직서가 들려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일감은 꾸준히 줄었고 대출 이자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올랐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AI와 반도체 호황을 떠들지만 그에게는 다른 세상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가 느끼는 이천이십육 년은 절망의 시간입니다. 두 사람 모두 이천이십육 년의 대한민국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체감하는 경제의 온도는 극과 극입니다. 어떻게 하나의 국가에서 이토록 다른 두 개의 현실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흔히 지금을 저성장 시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지금은 무언가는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나머지 모든 것은 천천히 가라앉는 초양극화 시대의 서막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단순히 이천이십육 년 경제가 좋다, 나쁘다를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경제 구조의 재편, 그 보이지 않는 설계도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파헤쳐 볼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이 당신의 대출 이자와 연결되는지, 왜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이 누군가에게는 기회이고 누군가에게는 위협이 되는지 그 모든 연결고리를 비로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수많은 경제 전망 보고서를 읽습니다. 금리가 어떻고 환율이 어떻고 성장은 둔화될 거라는 이야기들. 하지만 이런 정보의 나열은 우리 삶의 진짜 질문에 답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미래인사이트는 다른 질문을 던지려 합니다. 지금 벌어지는 이 모든 변화의 본질은 무엇인가? 이 거대한 전환의 물결 속에서 개인과 국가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오늘 영상은 단순한 전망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경제라는 전쟁터의 지도를 함께 그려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에이아이와 반도체라는 강력한 신무기가 어떻게 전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지, 금리와 환율이라는 기상조건이 누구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이 전쟁의 최종 승자가 모든 것을 가져가는 구조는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아마 다른 어떤 곳에서도 들어보지 못했을 깊이 있는 맥락을 짚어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경제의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제대로 이해해야 할 개념은 바로 K자형 회복이라는 단어의 진짜 의미입니다. 경제학자들이 그래프 모양을 보고 만든 말인데 사실 이건 그래프가 아니라 현실 그 자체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거대한 빌딩에 두 개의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하나는 위로 올라가고 다른 하나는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이 두 에스컬레이터의 속도가 다릅니다. 올라가는 쪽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빠르게 솟구치고 내려가는 쪽은 아주 천천히 우리가 알아채지 못할 속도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경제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이와 관련된 일부 산업은 초고속 상승 에스컬레이터에 올라탔습니다. 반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던 대부분의 제조업, 서비스업, 내수 경제는 하강 에스컬레이터 위에서 천천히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하는 첫 번째 착각이 있습니다. 그래도 기술이 발전하면 낙수 효과로 다 같이 좋아지는 거 아니야? 과거 산업혁명 시대에는 그랬을지 모릅니다. 공장이 세워지면 수많은 노동자가 필요했고 그들이 돈을 벌어 주변 상권이 살아났죠. 하지만 지금의 기술 발전은 정반대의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최첨단 반도체 팹 하나를 짓는 데는 수십조 원이 들지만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의 수는 생각보다 훨씬 적습니다. 대부분의 공정은 자동화된 로봇과 에이아이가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창출된 막대한 부는 공장을 중심으로 퍼져나가는 게 아니라 소수의 기술 인력과 주주, 그리고 해외 투자자들에게 집중됩니다. 오히려 주변의 낡은 공장들은 경쟁에서 밀려 문을 닫고 그곳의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습니다. 물이 아래로 흐르는 낙수 효과가 아니라 모든 물을 빨아들이는 거대한 블랙홀 효과에 가깝습니다. 그 현장을 한번 생생하게 그려볼까요? 평택의 삼성전자 반도체 클러스터, 축구장 수백 개를 합친 것보다 더 넓은 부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어느 날 새벽, 이곳은 인간의 소리 대신 기계의 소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부 온도는 이십삼 도, 습도는 사십오 퍼센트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완벽하게 통제됩니다. 먼지 한 톨도 용납되지 않는 클린룸 안에서는 수백 대의 오에이치티, 즉 천장 운송 장치가 웨이퍼가 담긴 펍 에프오유피를 실어 나르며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이곳에서 가장 비싼 장비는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이 만든 이유비 노광 장비인데 한 대 가격이 이천억 원을 훌쩍 넘습니다. 일 년에 전 세계에서 고작 수십 대만 생산되는 기계죠. 이 기계가 내뿜는 빛으로 웨이퍼 위에 나노미터 단위의 회로를 새깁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도 손으로는 만질 수도 없는 영역입니다. 이곳에서 벌어지는 일은 더 이상 제조업이라기보다는 거의 현대판 연금술에 가깝습니다. 모래에서 추출한 규소 덩어리가 인공지능의 두뇌로 변하는 마법. 이 마법을 부릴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 단 두세 곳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상승 에스컬레이터의 동력입니다. 이제 하강 에스컬레이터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과거 대한민국의 성장을 이끌었던 전통 제조업 공장입니다. 기계 소리는 여전히 우렁차지만 어딘지 모르게 활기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원자재 가격은 올랐고 전기세도 부담스러운데 가장 큰 문제는 불확실성입니다. 글로벌 경기가 둔화되면서 주문량이 예측 불가능하게 널뛰고 있습니다. 금리가 높아져 새로 기계를 들이거나 공장을 증설하는 건 꿈도 꿀 수 없습니다. 은행은 담보를 더 요구하고 대출 심사는 점점 까다로워집니다.
직원들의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이곳에는 잘못이 없습니다. 단지 이들이 가진 기술과 생산 방식이 세상이 요구하는 가치를 만들어내지 못하게 되었을 뿐입니다. 돈과 인재와 기회라는 자원이 모두 저 위 상승 에스컬레이터로 빨려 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이 거대한 양극화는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재 경제 시스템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엔진의 필연적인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아직 진짜 핵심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두 개의 에스컬레이터를 움직이는 심장, 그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 심장의 정체는 바로 인공지능과 반도체의 공생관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와 반도체를 별개의 산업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이 둘은 더 이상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하나의 몸입니다. 에이아이는 두뇌이고 반도체는 그 두뇌를 구성하는 뉴런입니다. 두뇌가 더 똑똑해지려면 더 촘촘하고 빠른 뉴런이 필요하고 더 좋은 뉴런이 만들어지면 두뇌는 한 단계 더 진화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이 서로를 가속시키는 끝없는 순환고리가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서 흔히 발생하는 두 번째 오해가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그냥 소프트웨어일 뿐이다. 아닙니다. 에이아이, 특히 챗지피티와 같은 거대 언어 모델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물리적 인프라를 필요로 하는 산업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오늘 날씨 어때? 라고 에이아이에게 질문하는 순간 그 질문은 데이터 형태로 변환되어 빛의 속도로 해저 케이블을 타고 날아갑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축구장만 한 데이터 센터에 도착하죠. 그곳에는 수만 개의 그래픽 처리 장치, 즉 지피유가 빽빽하게 꽂혀 있습니다. 우리의 질문은 이 지피유들에게 전달되고 각각의 지피유 안에 있는 수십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동시에 계산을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는 냉각 시스템을 돌리기 위해 작은 도시 하나만큼의 전기를 사용합니다. 단 몇 초 만에 답을 얻기 위해 지구 반대편에서는 원자력 발전소 몇 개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소모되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결코 공기 중에 떠다니는 무형의 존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반도체, 전기, 그리고 데이터 센터라는 거대한 물리적 실체에 기반한 장치 산업입니다. 이 구조를 단계별로 분석해보면 왜 양극화가 심해지는지 명확히 보입니다. 첫 번째 단계, 에이아이 모델의 성능 경쟁이 시작됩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같은 거대 기업들은 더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들기 위해 모델의 크기를 기하급수적으로 키웁니다. 두 번째 단계, 더 커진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더 강력한 반도체가 필요해집니다. 특히 에이아이 연산에 특화된 엔비디아의 지피유나 데이터 처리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즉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수품이 됩니다. 세 번째 단계, 이 반도체들은 아무나 만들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앞서 설명했듯 수십조 원의 설비 투자와 수십 년간 축적된 기술력이 있어야 합니다.
결국 전 세계의 에이아이 기업들이 엔비디아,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극소수 기업에 돈다발을 들고 줄을 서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네 번째 단계, 이 기업들은 천문학적인 이익을 거둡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다시 따라올 수 없는 기술 격차를 만들기 위해 재투자합니다. 이것이 바로 승자 독식 구조의 완성입니다. 한번 이 순환 고리에 올라탄 기업은 계속해서 부와 기술을 독점하며 위로 솟구치고 이 고리에 끼지 못한 나머지 기업들은 점점 더 뒤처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나라나 다른 기업들도 반도체 공장을 지으면 되는 것 아닌가? 물론 미국, 유럽, 일본 모두 막대한 보조금을 쏟아부으며 자체 공급망을 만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마치 수십 년 된 맛집의 비법 레시피를 하루아침에 따라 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공장을 짓는 돈은 어떻게든 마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장비를 구하고 수십 년의 경험을 가진 엔지니어를 확보하고 수백 개의 협력업체로 이루어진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도 핵심적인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과점 구조는 깨지지 않고 이것이 경제 양극화를 더욱 심화시키는 엔진 역할을 계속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강력한 엔진에게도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돈의 가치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중앙은행 총재들은 바로 그 지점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퍼즐 조각은 바로 통화정책, 즉 금리입니다. 금리는 경제 시스템의 중력과도 같습니다. 중력이 너무 강하면, 즉 금리가 너무 높으면 모든 것이 땅에 붙어버려서 새로운 것을 짓거나 날아오르기 힘들어집니다. 투자가 위축되고 기업들은 몸을 사리죠. 반대로 중력이 너무 약하면, 즉 금리가 너무 낮으면 모든 것이 둥둥 떠다니며 서로 부딪힙니다. 돈이 너무 많이 풀려 물가가 오르고 자산 시장에 거품이 끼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중앙은행은 바로 이 경제의 중력을 정밀하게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세 번째 통념을 깨야 합니다. 중앙은행은 그냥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고 내릴 뿐이다. 과거에는 그 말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중앙은행 총재들은 훨씬 더 복잡한 방정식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두 개의 전쟁을 동시에 치러야 합니다. 하나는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풀린 막대한 유동성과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물가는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걸 잡으려면 금리를 높게 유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미래 산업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에이아이와 반도체라는 미래의 성장 동력을 키우려면 기업들이 낮은 이자로 돈을 빌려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즉, 금리를 낮춰야 합니다. 금리를 올려야 할 이유와 내려야 할 이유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딜레마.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모든 국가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그 생생한 고민의 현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서울 중구에 위치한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회의실.
매달 이곳에서는 대한민국 경제의 운명을 결정하는 회의가 열립니다. 엄숙한 분위기 속 테이블 위에는 상반된 데이터를 보여주는 두꺼운 보고서들이 놓여 있습니다. 한쪽 보고서는 소비자 물가지수 그래프를 보여줍니다. 여전히 목표치를 웃도는 수치, 서민들의 생활고를 생각하면 금리를 내리기 어렵습니다. 다른 쪽 보고서는 반도체 수출 실적과 설비 투자 계획을 보여줍니다. 사상 최대의 실적. 하지만 이 호황을 이어가려면 앞으로 수십조 원의 투자가 더 필요합니다. 금리를 계속 높게 유지하면 이 투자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총재의 눈은 두 보고서 사이를 오갑니다. 영 점 이이오 퍼센트포인트. 이 작은 숫자를 올리느냐, 내리느냐, 동결하느냐에 따라 누군가는 안도의 한숨을 쉬고 누군가는 절망의 비명을 지르게 될 겁니다. 결국 그들은 저성장 고착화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하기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높은 수준의 금리를 상당 기간 유지하는 길을 택합니다. 이 결정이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까요? 단계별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째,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높은 금리를 유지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인 달러의 이자가 높으니 글로벌 투자 자금은 모두 미국으로 향합니다. 둘째, 한국은행도 자본 유출과 환율 폭등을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미국을 따라 금리를 높게 유지합니다. 셋째, 시중은행의 대출 금리가 올라갑니다. 가계는 이자 부담 때문에 소비를 줄이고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은 비싼 이자 때문에 신규 투자를 포기합니다. 내수 경제는 차갑게 식어갑니다. 넷째, 그런데 이 높은 금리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초우량 대기업입니다. 이들은 이미 막대한 현금을 쌓아두고 있고 신용도가 높아 낮은 금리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경쟁이 줄어든 시장에서 더 큰 지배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결국 중앙은행의 고금리 정책이라는 중력은 하강 에스컬레이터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청은망은의 무게로 작용하지만 이미 강력한 로켓 엔진을 단 상승 에스컬레이터에는 별다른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격차를 더 벌리는 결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돈의 흐름이 국가 경제 전체를 두 동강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균열은 단지 한 나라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전 세계가 지금 거대한 벽을 쌓으며 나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핵심은 글로벌 교역의 구조 변화, 바로 새로운 냉전입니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세계화라는 시대에 살았습니다. 가장 싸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곳에서 물건을 생산해 전 세계로 파는 시대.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이 시대는 공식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제 새로운 규칙은 효율이 아니라 안보입니다. 내 편과 네 편을 가르고 우리 편끼리만 공급망을 묶는 friend shoring, friendshoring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하는 네 번째 착각이 있습니다. 무역전쟁은 그냥 관세를 높게 매기는 싸움 아닌가. 과거의 무역전쟁은 그랬습니다. 더 많은 물건을 팔기 위한 시장 점유율 싸움이었죠. 하지만 지금의 전쟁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은 기술 전쟁이자 표준 전쟁입니다.
상대방이 미래 산업의 핵심 기술을 갖지 못하도록 원천 봉쇄하고 우리가 만든 기술과 규칙을 전 세계의 표준으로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가장 치열한 격전지가 바로 반도체입니다. 이 새로운 전쟁의 상징적인 장면을 묘사해 보겠습니다. 네덜란드 벨트호벤에 있는 에이에스엠엘 본사. 이곳에서 만들어진 최첨단 이유비 노광장비 한 대가 특수 제작된 컨테이너 십여 개에 나뉘어 실립니다. 이 장비가 없으면 오 나노 이하의 초미세 반도체를 만들 수 없습니다. 이 장비의 목적지는 중국이 아닙니다. 미국의 수출 통제 조치에 따라 중국으로는 단 한 대도 팔 수 없습니다. 대신 이 장비는 미국 애리조나 사막에 새로 지어지는 티에스엠씨 공장이나 텍사스에 건설 중인 삼성전자 공장으로 향합니다. 이 화물선 하나의 움직임이 수십억 달러의 거래인 동시에 미래 기술 패권의 향방을 결정하는 고도의 지정학적 행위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자유로운 무역이 아닙니다. 동맹국 중심으로 첨단 기술의 성벽을 높이 쌓는 기술 봉쇄에 가깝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어떤 단계로 세계 경제를 재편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 미국이 반도체 및 과학법 씨칩스 액트를 통해 자국 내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 기업에 막대한 보조금을 지급합니다. 두 번째 단계, 유럽연합과 일본도 뒤처지지 않기 위해 비슷한 반도체 지원법을 만들어 자국 기업을 챙기기 시작합니다. 바야흐로 보조금 전쟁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세 번째 단계, 전 세계의 비슷한 반도체 공장들이 우후죽순 들어서면서 일부 범용 반도체 시장에서는 공급 과잉이 발생할 위험이 커집니다. 하지만 최첨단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는 여전히 소수 기업의 독점이 유지됩니다. 네 번째 단계, 이 과정에서 대한민국처럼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는 복잡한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최대 시장인 중국과 최대 동맹이자 기술 원천인 미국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해야만 합니다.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순간 다른 한쪽의 거대한 시장이나 핵심 기술을 잃을 수 있는 제로섬 게임이 시작된 겁니다. 글로벌 교역의 둔화는 단순히 수출액이 줄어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세계 경제의 운영체제가 통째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거대한 지정학적 변화는 국가의 운명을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변화는 어쩌면 우리 각자의 일터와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마주해야 할 가장 불편한 진실, 바로 인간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변화, 즉 기술의 양극화, 통화정책의 딜레마, 글로벌 공급망의 재편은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이 새로운 판에서 우리 인간은 무엇으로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가? 여기서 마지막 통념을 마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뺏는 만큼 새로운 일자리도 만들어줄 것이다. 이 말은 기술적으로는 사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와 내용의 불일치라는 치명적인 문제를 감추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기존의 일자리를 매우 빠른 속도로 대체합니다. 특히 정해진 규칙에 따라 데이터를 처리하는 회계, 행정, 일부 법률 서비스 같은 화이트칼라 직업들이 가장 큰 위협에 직면합니다. 반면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일자리들, 예를 들어 에이아이 모델 개발자, 프롬프트 엔지니어, 에이아이 윤리 컨설턴트 같은 직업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추지 못한 새로운 종류의 기술을 요구합니다. 과거의 산업혁명은 인간의 근육을 기계가 대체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적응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에이아이 혁명은 인간의 지능의 일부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속도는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빠르고, 그로 인한 기술 실업의 충격은 우리 사회의 교육 시스템과 사회 안전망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두 직장인을 상상해 봅시다. 한 명은 사십 대 후반의 재무팀 차장입니다. 그는 지난 이십 년간 회사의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일의 구십 퍼센트는 에이아이가 처리합니다. 에이아이는 몇 초 만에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고 오류를 찾아내고 보고서 초안까지 만들어냅니다. 그의 역할은 에이아이가 만든 결과물을 검토하고 최종 서명하는 것으로 축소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출근하지만 자신이 기계의 부속품이 된 것 같은 무력감을 느낍니다. 다른 한 명은 이십 대 후반의 신입사원입니다. 그의 직무는 에이아이 협업 전문가입니다. 그는 코딩을 할 줄 모릅니다. 대신 그는 회사의 여러 문제들을 에이아이에게 어떻게 질문하고 어떤 데이터를 제공해야 최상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지를 압니다. 그는 에이아이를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함께 일하는 동료처럼 다룹니다. 그는 에이아이의 능력을 활용해 과거에는 몇 달이 걸렸을 시장 분석 프로젝트를 며칠 만에 끝내버립니다. 회사는 그의 생산성을 높이 평가하고 그에게 높은 연봉을 지급합니다. 두 사람의 차이는 경력이나 노력의 차이가 아닙니다. 새로운 경제 구조가 요구하는 가치의 기준에 누가 더 부합하는가의 차이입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우리 모두가 마주하게 될 고용시장의 현실입니다. 단순 반복적인 지식노동의 가치는 급격히 하락하고 에이아이와 협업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의 가치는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우리의 교육 시스템은 이 변화에 대비가 되어 있을까요? 우리의 사회 안전망은 이 전환 과정에서 낙오되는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경제의 표면 아래에 숨겨진 가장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경제의 복잡한 현실을 들여다봤습니다. 영상 초반에 던졌던 질문을 기억하시나요? 어떻게 한 나라에 극단적으로 다른 두 개의 현실이 공존할 수 있는가? 이제 그 답이 보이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경제는 단순한 저성장 국면이 아닙니다. 오래된 심장을 떼어내고 에이아이와 반도체라는 새로운 심장을 이식하는 대수술 과정에 가깝습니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심장으로 피를 공급받는 일부 신체 부위는 폭발적으로 활성화되지만 나머지 부분은 일시적인 쇼크와 괴사를 겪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는 양극화는 바로 이 경제적 장기 이식 수술의 필연적인 부작용인 셈입니다. AI와 반도체의 호황이 다른 산업의 부진을 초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호황을 위해 다른 모든 산업의 자원과 인재, 자본을 빨아들이고 있는 구조입니다. 금리, 환율, 글로벌 무역 질서의 변화는 이 수술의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외부 환경인 동시에 수술의 고통을 특정 계층에게 더욱 집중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파도의 방향을 정확히 읽는다면 그 위에서 서핑을 할 수는 있습니다. 국가적으로는 새로운 심장이 몸 전체에 피를 원활히 공급할 수 있도록 교육, 복지, 산업정책의 혈관을 재설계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내가 가진 기술과 지식이 새로운 심장과 연결될 수 있는 방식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해야 합니다. 영어 이미지 프롬프트, Cinematic Photorealism, Dramatic High Contrast Lighting, Slightly desaturated color palette, sharp focus, eight K detail, R sixteen point nine, a double panel image. On the left, macro view, hands are shown carefully redesigning the circulatory system of the economic body, creating new arteries for education and welfare from the new heart. On the right, micro view, an individual is studying their own skill set, trying to find a port to plug into the new system. 한국어 번역. 어쩌면 정답은 코딩을 배우거나 데이터 과학자가 되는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내가 가장 잘하는 인간 고유의 영역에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도구를 결합하는 능력이 미래의 진정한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누군가에게는 위기이고 누군가에게는 역사상 가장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지금 벌어지는 변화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거대한 전환의 파도 위에서 표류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방향을 잡는 서퍼가 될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통찰을 공유해 주십시오.